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경시생분들 중에서 이제 25년이 아니라 25년 시험은 이번 주 시험 보니까요. 이제 26년을 대비로 공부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특히 뭐 예를 들어서 6월달, 7월달, 8월달 이제 그때쯤 이제 좀 일찍 시작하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이 이제 많이 이 시기에 고민한 부분은 어떤 거냐면 9월달이면은 26년 대비 이제 각 교재들이 개정돼서 나올 건데 교재를 25년 걸로 공부를 먼저 해야 할지 아니면 개정판이 나오고 나서 공부를 해야 할지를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관련해서 제가 간단한 조언을 드릴게요. 우선 저는 좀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25년 경찰 기본서 기출까지는 저는 미리 사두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공무원과 소방도 마찬가지인데 매년 개정판, 교재, 인강은 늦게 나옵니다. 기다리면 너무 늦어요. 근데 사실 경찰 학원은 크게 상관없는 문제예요. 경찰 학원은 작년 교재를 보면 안 되니까 무조건 새로운 교재를 보라고 합니다. 개정된 부분도 많다고 하고요. 그건 맞는 말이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야 될 게 어차피 시험이 6개월마다 이제 1년에 두 번이나 있고, 그리고 만약에 올해 교재를 본다 했을 때 내년 교재랑 그렇게 크게 많이 개정된 부분이 많을까? 그리고 설령 개정이 있다 하더라도 어떤 뭐 추록을 주는 경우도 있을 거고, 만약에 기존에 있는 교재를 25년 교재를 보고 이제 26년 강의를 보는데요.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26년 교재를 또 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럼 너무 겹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어차피 25년 교재랑 26년 교재랑 틀린 부분도 있겠지만 개정된 부분도 있겠지만 거의 대다수는 비슷한 내용이겠죠. 그러면 어차피 복습하는 효과도 생기고 빨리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일 큰 문제는 이거예요. 늦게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를 기다리면은 초시생분들은 너무 늦어지고 공부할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서 또는 좀 일찍 시작하신 분들은 기출까지 사놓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럼 기출도 어차피 늦게 나오기 때문에, 근데 본인이 만약에 기본서를 강의를 쭉쭉쭉 봤어요. 그래서 기본서 끝났어. 그럼 기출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안 된다. 지금 소방 공무원 수험생 대다수가 다 이렇거든요. 기출이 워낙 늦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작년 교재를 약간 저는 사는 것을, 작년 교재가 아니죠. 그러니까 올해 교재죠. 올해 교재. 올해 교재를 사는 거를 약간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학원에서 만약에 이제 뭐 새로운 교재를 사라. 근데 사실 학원 입장에서는 크게 신경 안 쓰는 게, 학원에서는 커리를 상당히 타이트하게 나간다는 거죠. 만약에 뭐 6개월 과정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공무원과 소방 같은 경우는 1년 커리를 잡고서 공부해서 좀 약간 그래도 좀 안정적인 편이지만, 경찰은 진짜 <laughs> 6개월 짧게 잡고 나가기 때문에 초시생들은 따라갈 수 없는 커리예요. 이거는 냉정하게. 그러니까 재시생들만 따라갈 수 있는 커리입니다. 학원은 뭐 상관없어요. 뭐 기본 강의 안에 뭐 기본서랑 심화 뭐 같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단원별 기출, 또 어떤 학원은 뭐 압축 강의나 뭐 요약서 같은 거 뭐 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로 뭐 단원별 문제집, 그 다음에 뭐 전범위 동형 모의고사, 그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뭐 법과 관련된 특강들. 그러니까 학원은 그냥 깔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축률 높이기 위해서 많은 지자체를 다 놓고 다 하라고 해요. 그래서 어쨌든 저축만 시키면 되는 겁니다. 이건 학원이에요. 이거는 학원의 사정이라는 거죠. 근데 학생들은 이렇게 나가면은 소화를 못해요. 그리고 교재도 계속 늦게 나올 거고요. 그래서 그냥 25년 기본서, 그리고 만약에 여유가 된다면 기출까지 좀 미리 교재를 사놓으면 좋다. 그러면은 빨리 기본서 빨리빨리 분석을 하고요. 그리고 기출이 내년에 기출이 이제 좀 늦게 나온다고 했을 때, 내년 이제 대비 시험에서요. 그러면 기존에 있는 기출 교재를 좀 보면 되는 거잖아요. 미리 분석을 하는 거죠. 그럼 과연 올해 교재랑 내년 교재랑 한 몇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날까? 그렇게 크게 차이는 많이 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교재를 새로 바꾼다 하더라도 교재를 바꿨을 때 이전에 봤던 교재에서 겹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보는데 부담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 합격을 해야 합니다. 보통 수험생분들이 만약에 뭐 이런 것도 고민할 수 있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내년 1차를 목표로 해야 합니까? 내년 2차를 목표로 해야 합니까? 뭐 이런 고민도 많이 할 거예요. 저는 생각했을 때 경찰은 그래도 1년은 잡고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내년 1차보다는 아마 실질적으로 2차가 아마 될 거예요. 뭐 내년 3차까지 시험 본다는 소문도 있고, 내년에는 경찰과 소방 둘 다 많이 뽑는다는 뭐 소문도 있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초시생분들은 기다리지 마시고요. 미리 교재 사셔가지고 미리 공부를 시작하세요. 그래야지 재시생분들 따라가기가 좀 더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절대 학원 커리는 그냥 따라가면 안 된다. 학원은 그냥 나열해 놓을 뿐이고, 그리고 거기서 저축시키면 다 내 교재를 봤기 때문에 합격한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 떨어지잖아요. 그럼 경찰 강사님들은 가스라이팅이 상당히 심해요. 니들 공부법이 잘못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공무원, 경찰, 소방을 다 관리하지만 경찰 쪽이 학원가가 가장 좀 갑질이 좀 심합니다. 예전에 막 모의고사 같은 거 볼 때도 해설이 안 주는 학원이 경찰 공무원 쪽 학원이 좀 많았고요. 그래서 초시생분들은 약간 좀 이런 거 약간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5년 교재를 혹시 미리 살 수 있으면 미리 사서 공부하자. 지금 소방 공무원 선생님들 똑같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서 늦게 나오고 기출 늦게 나오고 행정법 늦게 나오고 하니까 애매한 거예요. 계속 붕붕 뜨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 교재를 활용하시는 분들은 쭉쭉쭉 나가면서 미리 공부를 할 수 있는데 교재를 개정되기까지 기다리는 거는 너무 오래 걸린다. 그래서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